자유다. 이것은 영적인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놓이고 매이는 그러한 자유가 아니라 어떤 육신의 그런 자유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는 자만이 또 얻을 수 있는 그 자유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유는 주로 어디에서 벗어나는 것, 또 어디에서 놓이는 것을 말하지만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적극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 있음으로써 또 질서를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자유 개념입니다. 죽은 풀의 자유가 없죠. 살아 있어야 자유가 있는데 그 살아있는 풀은 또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게 아니죠. 뿌리를 내리고 어느 곳에 질서 있게 그렇게 서 있죠. 그래서 살아있고 질서가 있으면 가을에 되면 다 열매를 맺습니다. 특별한 무슨 일을 안 해도 나무를 봐서 배우는 교훈은 살아있어야 되고 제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러면 바로 열매를 맺습니다. 온갖 호기심으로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여기 가면 무슨 열매를 맺을까, 저기 가면 무슨 이익을 남길까, 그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가 그 자리에 서 있으면 한 사람에게라도 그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온갖 곳 다 돌아다니면 아무에게도 그늘이 안 됩니다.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 자리에 서 있으면 누군가 그 밑에 와서 잠시라도 머물고 가는 그러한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어느 곳에서 새벽에 불을 밝히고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그런 모습이 그게 사실상 힘이고 그게 살아있는 열매거든요. 막 떠든다고 막 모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사시사철 싹이 나고 열매가 맺어, 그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 이 말씀 참 너무 귀한 것입니다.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 이게 무슨 뭘까요? 살아있는 가운데, 말씀 가운데 막 그냥 무작위로 무질서하게 자행, 자지, 내가 가고 내가 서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말씀이 가라면 가고 말씀이 서라면 서고 또 끊임없이 말, 말씀을 우리 안에서 되새기고 완벽하고 완전하지는 않지만 말씀 앞에 겸손히 쳐서 복종시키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나아가고자 하는 이게 자유의 모습입니다. 진리가 자유하게 하고 그리고 진리가 거룩하게 한다. 그런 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했어요. 거룩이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자라가는, 구별되게 자라가고 또 자녀답게 하나님께 드려져 자라가는 것입니다. 진리의 자유는 그러므로 방종함이 아니라 거룩한 것이다. 자유로움과 거룩함이 서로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하다고 해서 매여 있고 또 거룩하다고 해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뭐 내가 잘 산다, 뭐 우리는 이렇게 살아요. 저 이단들이 보면 그런 말 잘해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삽니다 하는데 보면 다 매여 있어요. 다 매여 있어요. 끌려다녀요. 그게 아닙니다. 자유로운 가운데 거룩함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자유는 살아있고 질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진리가 자유롭게 하고 또, 또 바로 진리가 거룩하게 한다. 진리 가운데 자유롭고 진리 가운데 거룩한 것입니다. 그게 말씀에 가장 얽매여 있는, 얽매여 있는 사람이 자유로운 것입니다. 세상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 자유로운 거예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가 모두 자유롭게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그 진리 가운데 있으면 자유롭고 그 살아있는 질서이기 때문에 거룩한 것입니다. 자유와 거룩을 우리가 배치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막 억눌러야 거룩한 게 아니다 이 말씀이에요. 예. 억눌려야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갈의 후손이 아니라 사라의 후손이다. 갈라디아 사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갈의 후손은 이스마엘, 세상 뜻으로 난 것입니다. 사라의 후손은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사래가 사라가 되는 바로 언약이죠. 그래서 약속을 따라 난 백성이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삼 절에. 그리고 갈라디아 사 장 삼십일 절, 사 장의 마지막 절에 보면 자유 있는 여자의 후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갈은 자유가 없고 바로 사라는 약속을 따라 났다. 언약을 따라 나서 자유 있는 여자가 바로 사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우리는 그 후손이다. 그래서 이삭의 씨라야 씨고 아브라함의 씨고, 또 그것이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의 씨가 또 사라에 속한 하갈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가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정의로 아는 대로 느끼는 대로 뜻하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것이 바로 자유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롭다 하면서 이제 됐다 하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우리가 족쇄가 풀렸다고 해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에 그러한 굴레와 멍에를 다 벗어줬는데 이제는 그 자유 가지고 엉뚱한 데 가가지고 쓰지 마라 이 말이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외식하는 데 쓰지 말고, 치장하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는데 그 거룩한 자녀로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히는데 그 옷 안에 악을 숨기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의 안에 악을 숨기지 마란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참 귀한 말씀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가리는 거예요. 가리는 것만 자라가는 거예요. 가리는 것만. 예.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 돼가요. 안전해요. 싹 다 가리는 거예요. 가려. 가려서 안전한 거예요. 완전해서 완전한 것이 아니라. 옛날에는 가리는데 미숙하니까 불완전하게 보이는데 이제는 가리는데 아주 그냥 아주 능란해서 그러니까 아무 문제도 없고 저 사람은 뭐 백 퍼센트 오케이고 다른 사람은 불쑥불쑥한데 저 사람은 아무 이상도 없고. 물론 우리가 불완전해요. 끊임없이 몸부림치지만 그런 것조차 없고 그 우리 주님을 회칠한 무덤이요 평토장한 무덤이라 그랬어요. 예.
막 해치를 해가지고 장식한 무덤이요. 속은 그냥 죽은 게 들어있고 겉에만 이렇게 무덤이요. 평토장한 무덤이다. 평안하게 그냥 묻어놓은 무덤이다. 이 말이에요. 평안하게 묻어놓은 무덤이다. 자유가 있다고 해서 다시 죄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것은 죄를 이기는 자유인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자유예요. 죄를 멀리하는 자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래서 진리가 자유롭게 하고 진리가 거룩하게 하는, 더 진리에 가까이서는, 더 말씀에 찔리는, 그게 자유한 것이지. 말씀에서 자유로운 게 자유가 아니다 이 말. 악의 종은, 의의 종은 죄에는 자유로우나 의에 매이고, 그게 우리 의의 종이라 이 말. 죄는 이제 뭐 죄 지어서 돈 벌자, 그건 아예 나 관계없어. 나 신경 안 써. 아, 요거 조금만 거짓말하면 막 큰 돈 벌어. 아이, 그거 난 몰라. 그게 죄에서 자유로운 거예요. 그러나 의에 매여 산다. 누구를 위하여 우리가 삽시다. 가난한 사람을 도웁시다. 이거 그거는 밤새 가지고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죄에는 자유로우나 의에 매여 있는 자가 의의 종이고, 로마서 육 장에 죄의 종은 뭡니까? 의에는 자유로워요. 좋은 일 하자는 건 아무 신경 안 써요. 그러나 죄에는 매여 있다 이 말. 죄에 대해서는 밤새 어떻게 해서 죄 지을까? 어떻게 죄, 어, 남을 속여서 남길까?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옛사람이고 그것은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향을 바라는 것이 자유로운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악취를 풍기는 게 어떻게 자유롭다 하겠습니까? 악취를 마음대로 막 풍기는 게 자유로운 것입니까? 악취를 풍기는 게 아니라 향을, 향을 풍기는 것이 자유로운 것이다. 참 제가 이 말씀 설교를 이렇게 쓰면서 야, 깊도다 이 말씀이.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마라. 참 우리가 그 귀하게 자유를 주시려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지 않습니까? 그게 구속이고 대속이고 그게 속죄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역사거든요. 근데 그 자유를 가지고 악을 가리는 데 쓰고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과의 종과 같이 하라. 분명히 종이라는 말은 자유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로마서 육 장도 지난 시간에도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베드로전서 후서 또 야고보서 또 사, 사도 바울의 예, 그 서신 말씀들 다 상통해요. 요한복음 복음서까지. 아, 이런 거 보면 한 영의 기록이다. 한 성령의 역사로 말씀이 기록되었구나. 그런 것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다 말씀이 통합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서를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따라다녔다는 그게 다 느껴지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의 그러한 말씀을 서로 공유했다는 게 다 느껴지거든요. 예. 서로 그런 것들이 따로따로 베드로 따로 뭐 바울 따로가 아니라 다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도 보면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이거는 이제 로마서 육 장이란 말이에요. 예. 의의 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의 종은 죄에서 자유. 죄는 돌아보지도 말고 거들떠보지도 말고요. 예. 아예 신경도 쓰지 말고요. 막 저울에 올리지도 말고요. 예. 내가 조금만 죄 지으면 이만큼 남는데 해볼만 하지 않냐 하고 저울도 올리지 말고요. 예. 주로 죄는 그렇게 유혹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네가 한 발만 네가 물러서면 큰 거 줄게, 큰 거 줄게. 그게 바로 예수님의 게, 예, 마귀가 광야에서 한 시험 아닙니까? 한 번 질만 하면 만국을 주겠다 했지 않습니까? 예, 조금 그때 탁 잘라야 됩니다. 잘 잘라야 됩니다. 예. 그거 자르는 게 우리가 혼자가 어려워요. 그래서 교회 생활 해야 되고, 예, 함께 예, 말씀 듣고 해야 돼요, 사실. 예. 뭐 내가 혼자 독불 장군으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자유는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하나님의 종, 의의 종. 율례와 규례와 법도와 말씀을 꿀송이같이 여기고 그 말씀으로 친구 삼고 그 말씀으로 가치 삼고 그 말씀으로 자라가고 우리의 자유가 남을 걸려 넘어지게 하지 않게 하고, 이 말은 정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저 내가 그냥 나는 잘 지킨다 하고 남을 실족하게 하지 말고 법이요 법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번 총회도 보니까 덕이요 법이요 덕이요 덕이요 해야 그게 예, 교회 회중이 모인 총회지 법이요 법이요 하는 것이 아니랍니다. 예, 걸려넘어지지 않게 덕스럽게 해야죠. 덕스럽게 하고, 그리고 우리는 자유자기 때문에 스스로 빚진 자, 자유자만이 주를 위해 고난당합니다. 자유자만이 순교합니다.
얽매여서 순교하는 저 이슬람같이 저런 건 그게 말이 됩니까? 예, 뭐 거론할 필요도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너무 자유롭고 너무 하나님 앞에서 예, 우리가 해방되고 정말 이 향이 터쳐나가듯이 자유롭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심으로. 그게 사실 그 자유로움의 극단이, 예, 예, 절정이 그게 순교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자유가 없이 어떻게 순교합니까, 여러분들? 예. 그러잖아요. 너 해. 너 여기서 이 역할에, 너, 너 이 역할을 위해서 너 죽어. 너 죽어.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또 보면 기독교 역사는 그런 비밀 결사가 아닙니다. 초대교회 카타고 오면 그런 비밀 결사가 아닙니다. 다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그게 바로 자원한다는 게 스스로 빚진 자 된다. 스스로 빚진 자 된다. 그게 바로 자유로운 모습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근데 이 종은 다시 옛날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마귀 사탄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육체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그리고 갈라디아 오 장 육 절에 뭐합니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사실 갈라디아 사 장은 자유의 장이고 갈라디아 오 장은 자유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장이거든요. 그래서 오 장 일 절에 사 장 아까 마지막 절에 뭐예요? 자유 있는 여자의 후손, 바로 말, 약속을 따라 난 하갈의, 아니, 하갈의 그러한 후손이 아니라 사라의 후손. 예. 하갈 이스마엘은 언약의 계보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사라와 이삭은 언약의 계보잖아요. 그래서 약속을 따라 놨다. 약속의 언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약속을 따라, 말씀을 따라 자유 있는 여자의 후손. 그게 사 장 이십삼 절 갈라디아서 마지막 절이고, 그리고 오 장 일 절에 바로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거는 이제 바로 죄의 종의 멍에, 육체의 종의 멍에. 그리고 오 장 육 절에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다. 우리의 믿음은 자유롭게 하는데 사랑의 열매를 맺는다. 오늘도 바로 십칠 절을 보십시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여기 동사가 네 개 나옵니다. 사실 존대하라는 말과 공경하라는 말은 같은 동사입니다. 같은 동사예요. 같은 동사예요. 바로 높이고 뭇사람을 높이고, 이 티마오라고 하는데 존경하다, 존귀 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을, 다른 사람을 존귀 여기고, 마지막에 왕을 존귀 여기라. 왕이라고 뭐 특별히 그런 게 보다는 다 예, 왕도 하나님이 세운 위정자니까 존귀 여겨라. 그리고 형제를 아가파오 사랑하고 하나님을 포베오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두려움이 바로 경외거든요. 예, 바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그러한 구별되고 그 두려움, 네, 하나님이 주시는 두려움, 하나님께 멀어지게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이끌려가는 두려움. 예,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가니까 우리가 옷매무시라도 당기고 마음도 우리가 자세를 갖추고, 그게 경외거든요. 하나님 앞에 가니까 우리가 다듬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게 회개고, 회개하고 나아가고, 그 기도할 때마다 그 경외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 두려움이란 말은 이게 바로 경건입니다. 경건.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경건이에요, 이게. 경건이고 형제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수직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경건, 수평적으로는 이웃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 진리, 경, 사랑. 그 가운데 있으라면 그게 어떤 사람이냐? 자유로운 사람이다. 자유로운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막 무한 그냥 비판하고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예, 사람들을 예, 어쨌든 우리도 세상이 어떻다 악하다도 해야 되지만, 그래도 왜 세상이 악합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잘못해서 그렇지 않나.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안 그렇겠습니까? 너무 막 그렇게 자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지만, 예? 기독교인이 소수일 때 우리 한국 사회를 변화시켰는데, 그래서 축첩을 없애고, 예? 그 음주와 그런 것을, 예? 다 막, 예? 도박이나 이런 것이 많이 걷어갔잖아요. 그때 소수였잖아요, 기독교인들이. 근데 기독교인이 다수인데 왜 지금은 그러한 소수 때의 역할을 못하냐 이 말이죠. 예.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분명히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왜 이럴까 우리가? 자유로운데 그냥 자유로운 것을 혹은 우리가 악을 가리는 데 쓰는 정도의 자유 아닌가 지금. 이건 잘못된 자유 아닌가. 진짜 우리를 자유롭게 했으면 그리스도의 향이 내 안에 왔으니까 퍼뜨려야 되는데 그 향을 펼쳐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다 기도할 일이죠. 기도하면 또 하나님이 이루시겠죠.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반복되거든요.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도하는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은 뒷부분을 먼저 읽었는데 사실 십삼 장의 십삼 절에서 십오 장 십오 절도 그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에 있는 것은 구원의 역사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역사, 우리가 교통질서, 국가 이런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이걸 우리가 일반적인 은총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걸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국가의 세금도 내고 그리고 국가의 역을 감당도 하고 그리고 위에 있는 왕이나 총독에게도 하라, 그렇게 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또 로마서에도 십삼 장에 보면 위에 있는 권세에 순복하라는 십삼 장 일 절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로마서에. 제가 그래서 제가 말씀하는 거예요. 로마서하고 같이 간다 이 말, 베드로서나 이런 게. 자꾸 이런 게 분리하듯이 그렇게 막 이름만 새겨가지고 이렇게 생각한다. 내용을 자세히 보면 같이 간다 이 말. 제가 보면요, 복음서, 바울의 서신, 그 다음에 일반 서신, 공동서신, 뭐 요한 일서, 이서, 삼서, 베드로전서, 후서, 야고보서 다 같이 갑니다. 다 같이 가죠. 피상적으로 읽으니까 다르게 보이지 깊이 보면 다 같아요. 제가 보면요. 다 같은 이야기 아닌가? 다 나오는 이야기 아닐까? 로마서에도. 예. 인간의 제도를, 그 다음에 왕에게, 예. 그 십사 절에 보면 총독이라는 말이 바로 이 세상의 권세자인데 세상의 권세자도 하나님이 세운 거거든요. 예. 그래서 권선징악, 그 세상에 어쨌든 왕을 세워가 잘하는 사람은 상 주고 못하는 사람은 또 감옥에 또 넣고, 예, 그런 것도 하나님이 일반적 은총을 이루시는 한 방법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교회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세상에도 미친다 이 말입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십오 절에 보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 것이다. 이 말은 이 귀한 도를 모르고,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있고 저들은 저들이고 우리는 우리다. 이렇게 하는 것. 혹은 또 그렇다고 해서 세상과 교회를 또 전혀 혼동하면 안 되죠. 중세시대 같이, 요새 로마 카톨릭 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 이 선행이 뭡니까 오늘? 바로 자유 가운데 열매. 아까 예, 갈라디아 오 장 육 절에 이야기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사랑, 선행, 이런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보면 바로 오늘 선행과 악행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예. 선행이 뭐고 십이 절에 보면 예, 악행하고 또 그 앞에 보면 행실을 선하게 가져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 십이 절에 그런 내용이 있고요. 십사 절에도 보면 우리가 이건 지난주에 본 거고요. 십사 절에도 보면 악행과 선행. 십이 절, 지난주 십이 절, 십사 절 악행, 선행이 계속 나오거든요. 선행이 뭘까요? 은혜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그게 자유로운 일인데 은혜로부터 시작됩니다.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가 있으면 사실 선행하게 돼 있습니다. 은혜가 없으니까 안 합니다. 선행해서 은혜에 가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착하게 사, 살았더니 예, 우리가 열심히 살다 보면 은혜가 넘쳐요. 그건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다 실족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은혜가 넘치면 선행하게 돼 있습니다. 은혜가 넘치면요, 내가, 내가 빛이 되고 내가 향이 됩니다. 내 자신이 분산됩니다. 팍 펼쳐져서 예, 발산됩니다. 은혜가 넘쳐야 됩니다. 뭐 계속 이렇게 헤아려서 될 것 같아도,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바로 자유가 은혜로 주어졌으니 그 자유로 우리가 선한 행실에 힘쓰자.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교훈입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다 이루신 의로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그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진리를 얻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이 귀한 도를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은혜가 넘쳐서 은혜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감사가 넘쳐서 그저 값없이 얻은 구원의 그 은혜가 넘쳐서 스스로 빚진 자로 또 주를 위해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 향이 우리 안에 들어왔으니 향기를 내게 하시고 우리가 또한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전하는 빛의 갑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어서 주를 위해 사는 저희들이 되게 주시옵소서. 주여, 원컨대 우리의 자유가 주를 위한 선행의 열매로 풍성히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예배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오늘 수술을 받고 오신 우리 성도님도 하나님 잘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서 더욱 건강하게 하시고 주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모든 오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우리 십자가지기 성도님들 보호하시며 특별히 또 오늘은 다음 주는 또 먼 각지로 또 가는 발걸음도 많사온데 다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